넘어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위험할 거 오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앞에요.
제노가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어요.
뭐죠?
뭘까? 이번에 또 이제 그렇게 치면 봐봐요. 처음으로 이렇게 해외를 우리끼리만 가는 거 처음이잖아요. 그 뭐가 또 처음이겠어요?
공항.
공항을 가는 게 또 처음이잖아요. 일곱 명만.
설마, 설마.
아. 그래서 일곱 명이 여기까지.
나도 몰라. 몰라. 나 몰라. 뭐야?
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게 생방에 이렇게 막
사전에 내용입니다.
아, 일곱 명.
뱉을까? 아 그러니까 이건 진짜 제노 이거 여러분 이거 그냥 진짜 그냥 의견이에요. 그냥 제노 얘기는 어. 난 근데 되게 좋았어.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똑같이 입는 거야.
어? 아, 나 좋은데?
그리고 이제 그 제노 말로는 이제 시즈니도 모르게. 그러니까 진짜 누가 누군지를 모르게. 그냥 그 정도로.
아,
마스크도 쓰고 마스크도 쓰고.
딱 차에서 내렸을 때는 누가 누군지 모르지만 얼굴 체크할 때 이제 확인이 되는 거지.
우리 다 같이 고개 숙이고 있는 거지.
그럼 만약에 똑같이 하려면 막 액세서리, 모자, 신발도 똑같이 해야 되지 않아?
어.
그러니까 상상으로는 그랬어.
어.
하려면 그렇게 해야 돼.
그냥 어, 재미로 던진 말이었는데 이게 만천하에 공개될 줄은 몰랐네.
근데 나는 괜찮은 것 우리 약간.